제4성전은 그리스도께서 직접 건축하십니다. 예루살렘에는 총 4개의 성전이 세워질 것입니다. 제1성전은 BC 957년에 세워진 솔로몬 성전입니다. 제2성전은 BC 515년에 세워진 스룹바벨 성전이며 BC 19년에 헤롯왕에 의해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이 성전은 주후 70년 로마에 의해 성전 터만 남기고 성전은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제3성전은 성전산을 분리하여 성전과 이슬람 사원이 함께 세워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하지만 이 성전은 적그리스도의 우상이 세워져 모독되었기 때문에 천년 왕국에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제4성전은 가장 큰 규모로 천년 왕국에 세워질 것입니다. 제4성전의 설계도는 에스겔에 의해 예언되었습니다. 설계도는 이전의 모세의 성막 구조나 솔로몬 성전, 스룹바벨 성전, 헤롯의 성전과도 다른 구조입니다. 에스겔의 성전이 세워지는 도시의 명칭은 여호와 삼마라는 새 이름으로 일컬어집니다. 성전 전체 부지는 길이가 13km, 너비는 10km로 3,900만 평입니다. 예루살렘 근처는 지형 변화로 평지가 될 것입니다. 천년 왕국에서는 전 세계에서 온 수많은 사람들이 성지순례차 방문할 것으로 예상되기에 규모가 커집니다. 에스겔 성전의 높이는 30.5m로 솔로몬 성전보다 2배 이상입니다. 천년왕국의 제4성전은 누가 건축할까요? 스가랴가 이것을 예언하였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싹은 누구겠습니까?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네 앞에 있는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구약에서 싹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를 상징합니다. 스룹바벨이 제2성전을 건축할 때 이것을 서술한 것은 싹이신 그리스도께서 제4성전을 건축하실 것이란 예언입니다. 그러므로 이 성전은 미래에 완성될 것입니다. 제1성전은 당대 제1의 제국 바벨론에 의해 파괴되었습니다. 제2성전은 로마 제국에 의해 파괴되었습니다. 제3성전은 당대 최강의 제국에 속한 적그리스도의 도움을 받아 재건될 것이지만 모독될 것입니다. 제4성전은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에 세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천년 왕국에서 공의와 정의로 직접 다스릴 것입니다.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그분은 어디에서 천년 왕국을 다스릴까요? 하늘일까요? 지구일까요? 그리스도께서는 제4성전에 앉아서 통치하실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여호와 삼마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변경되고 성전은 통치본부가 될 것입니다. 천하의 왕이 되신 그리스도께서 과연 거기 거하실 것입니다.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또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리니 이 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제사를 드릴 것이고 이방 나라들은 초막절에 올라와서 예물을 드릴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천년 왕국에서는 열방에서 나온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그리스도를 경배할 것입니다. 이 성읍 주민이 저 성읍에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노라 하겠으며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지구의 모든 나라와 민족들이 그리스도만 경배하는 날이 옵니다. 너무나 가슴 벅찬 일입니다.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이제 세상 나라는 우리 하나님과 그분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분이 영원토록 다스릴 것이로다. 아멘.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생수가 흘러나와 지중해와 홍해로 흘러갈 것입니다. 이 생수는 여름에도 겨울에도 사계절 내내 흐를 것입니다. 이는 하늘에 있는 새 예루살렘 성에 있는 하나님의 보좌에서 생명수가 흘러나오는 것의 예표입니다.
땅에 있는 예루살렘에서도 생수가 흘러나오는 것을 보고 하늘의 새 예루살렘을 소망할 것입니다. 이렇게 눈으로 보며 그리스도를 섬겼던 자들도 원수와 곡의 미혹에 넘어간다고 합니다. 아무리 은혜가 커도 믿음 안에 온전히 서 있지 못하면 넘어진다는 교훈입니다. 천년왕국 시대의 신자들이 그러할진대 우는 사자처럼 미혹하는 이때에 우리는 얼마나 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해야 할까요? 아멘.